하나님께서 세우신 계속 교육원 창립 사십 주년을 기념하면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 나와 감사와 찬양으로 기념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이 은총 베풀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설교 말씀을 듣는 시간입니다. 아주 귀한 분을 모셨습니다. 참 바쁘시고 저희가 모시기 힘든데 오늘 이렇게 모시게 돼서 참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총회장님을 역임하셨고 또 한소망교회를 섬기고 계십니다. 류영모 목사님 나오시겠습니다.
국화는 매화, 난초, 대나무와 함께 사군자 중에 하나이지요. 친구를 얘기할 때에 매화를 푸를 청 청우, 연꽃을 맑을 정 정우라고 한다면은 국화를 아름다울까 가우라고 합니다. 이 가우, 국화는 의리를 지켜서 꺾이지 않는 선비 정신을 지킨 숭고한 친구를 일컫는 말입니다. 한 송이 국화꽃을 피우기 위하여 봄부터 소쩍새는 그렇게 울었나 보다. 미당 서정주님의 유명한 시 아닙니까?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세상의 잘못된 풍조에 꺾이지 않는 한 사람의 리더십을 세울 수 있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모든 대가를 지불하고도 넉넉히 가치가 있는 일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백삼십만 총회 산하 여전도 회원의 신앙, 리더십, 그리고 선교 능력 강화를 위해서 세워진 계속교육원이 사십 주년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사십 년 동안 사천이백여 명의 리더십들이 세워졌다고 하는 것은 결코 작은 일이 아니고 하나님 앞에 영광과 감사를 돌려 마땅한 이 시간입니다. 오늘처럼 사회적으로, 교회적으로, 심지어 국제적으로 리더십의 위기를 만난 적이 있었을까 싶습니다. 성경의 예언자들은 한결같이 이 리더십들이 타락하는 그 시대는 망국의 시대라고 하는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 년여 전 총회장으로 취임하기 전 부족한 종은 하나님의 분명한 가슴 속에 울리는 음성을 들었습니다. 종아, 아직도 한국교회가 희망이냐? 물으신 다음에 하나님이 직접 대답을 하셨습니다. 교회는 영원히 세상의 희망이다. 그러나 그 희망이 보이지 않으면, 길이 보이지 않으면은 리더십들이 그리고 네가 그 희망의 길을 만들어야 할 것이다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이천십오 년쯤 되었나요? 바다가 없는 청주가 고향인 김성진이라는 선장은 무동력 요트 한, 한 대를 타고 홀로 이백구 일 천구백 킬로미터 지구를 한 바퀴 돌아옵니다. 각고의 노력 끝에 무사히 육지에 발을 디디고 기자회견을 그 자리에서 합니다. 세 가지 요지로 말을 하죠. 첫 번째, 바다에는 항상 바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게 세상이고 인생이고 공동체고 이것이 바로 기독교 아니겠습니까? 두 번째는 어쩌다가 한 번씩 바다가 잔잔해질 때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진짜 위기는 그 순간에 오더라는 거죠. 졸음이 몰려옵니다. 상어떼가 덤벼듭니다. 심지어는 한두 번 해적떼를 만나기도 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칠 개월 이백구 일 동안 공포의 저녁이 지나고 나면 반드시 아침 해는 떠올랐다 하는 것입니다. 역사의 저녁이 지나고 나면은, 위기를 지나고 나면은 반드시 희망의 아침 햇살이 밝아오더라, 그 얘기시죠. 우리가 창세기 일 장을 공부해 보면은 창세기는 예외 없이 하루를 계산하는 데에 아침부터 저녁으로 가는 것이 아니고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다섯째 날이라, 매일같이 저녁으로부터 출발을 해서 아침으로 마무리가 되어집니다. 지금은 위기지만은 어둡지만은 반드시 아침은 밝아온다 하는 메시지입니다. 이것이 히브리 사상입니다.
계속교육원이 한국교회 희망을 만들기 위해 몸부림한 지 꼭 사십 년이 되는 이 시간입니다. 이 사십이라는 숫자는 동서남북 세상에다가 열 배를 곱한 겁니다. 완전수에다가 더 넘치는 풍성의 수를 사십이라고 합니다. 이스라엘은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했습니다. 교육훈련의 완성을 의미합니다. 사울과 다윗과 솔로몬은 각 사십 년 동안 통치했습니다. 하나님의 완전한 통치의 숫자가 사십입니다. 니느웨 사십 일 회개기도, 또 예수님께서는 사십 일 금식기도, 고난의 시간을 우리가 보낼 때에 사순절을 보내게 되는 것입니다. 위기와 고난 이후에 희망과 부활의 시간을 의미하는 것이죠. 모세는 사십 일 기도 후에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다시 한번 귀를 기울이는 시간이 사십이라고 하는 숫자가 가져다주는 그 의미입니다. 그 중에 오늘 본문은 광야 사십 일 동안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동행했다 하는 말씀입니다. 광야라고 하는 이 말을 히브리어로 미드바르 그럽니다. 그리고 이 미드바르라고 하는 이 말은 하나님이 친히 말씀하신다고 하는 다바라는 단어에서 왔습니다. 이 다바라는 단어에 접두사 미가 붙으면 장소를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장소가 어디냐 그랬을 때에 광야라고 히브리 사람들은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한결같이 고백합니다. 미드바르는 다바르 하는 곳이다 그 얘기죠. 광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곳이라는 것입니다. 인생의 광야를 맞이할 때는 하나님의 음성이 크게 들립니다. 인생의 위기시대 광야를 헤쳐나갈 때는 하나님의 음성이 분명하게 들리는 시간이다 하는 것이죠. 광야, 구름기둥, 불기둥이 떠오르던 기적의 장 아닙니까? 오늘 본문에도 말씀하셨듯이 만나가 내리던 자리 아니었습니까? 거기에 대해 또 다른 기적이 있었습니다. 의복이 사십 년 동안 헤어지지 아니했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발이 부르트지 아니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지키심과 공급하심, 하나님의 보호하심, 초월적인 기적의 은사가 하나님의 백성들과 동행했다 하는 것입니다. 팬데믹 기간 동안 가장 큰 사랑을 받았던 노래 하나가 있습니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하는 찬양입니다. 사십 년 계속교육원을 섬기는 동안에 강산이 네 번이나 바뀌었습니다. 성실히도 섬긴 일꾼들이 있었기에 오늘의 사십 년 감사 예배가 있을 수 있었던 것이지요. 이런 연합 사역들을 감당하면서 또 총회를 섬기면서 느끼는 게 있습니다. 이 섬김은 릴레이 경주와 같다는 것입니다. 바통을 손에 들고 이걸 떨어뜨리면 안 됩니다. 바통을 바꿔서도 안 됩니다. 그리고 달리는 그 길을 벗어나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지난 사십 년 동안 이런 신실한 일꾼들이 있었기에 오늘의 이 사십 주년을 맞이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시대 재난이 상존하는 시대 아니겠습니까? 저는 역대급 재난이 겹치던 팬데믹 문명사적 대전환기에 한국교회를 대표하는 자리에서 또 총회를 섬기는 중심과 가장 앞장선 천병에서 본교단과 한국교회를 섬겨왔습니다. 어쩜 그렇게 재난이 많았던지 울진 산불로 대변되어지는 온갖 재난들, 또 정치적인 소용돌이는 얼마나 급박하게 돌아갔던지 대통령 선거로 대변되어지는 온갖 정치적인 소용돌이가 있었습니다. 이 일 년 동안 우리 한국교회가 어떤 걸음을 걸었는가, 어떤 메시지를 우리 사회와 정치계를 향하여 내어놓았는가, 또 위기가 있을 때마다 우리는 어떤 성명서와 목회 서신을 냈는가를 모으고 분석하고 정리해서 두란노 서원이 꺾이지 않는 사명이라는 책 한 권을 내게 되었습니다. 이십 개 이상의 언론기관과 소통하고 또 인터뷰도 했습니다. 오늘 오후에도 일반 언론 기자들과 함께 소통하고 대화하는 자리가 있기는 합니다. 바로 이 조그만한 책 한 권에 우리 사회가 가야 할 길이 있다고 일반 언론들이 본 것 같습니다. 한국교회가 어떻게 희망을 창출할 수 있을 것인가, 그 대답이 그 안에 담겨져 있다고 본 것 같습니다. 많은 일들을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올바른 일을 깨끗하게 감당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메시지입니다. 부족한 종은 청소년 시절 경상남도 거창고등학교를 졸업했습니다. 거창고등학교 매일 아침 새벽 예배를 드립니다. 일 년 동안 모아놓고 너희들이 대학을 졸업한 다음에 사회에 나가서 살 때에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하는 것을 가르쳐주는 직업선택 십계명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월급이 적은 쪽으로 가거라. 왕관이 있는 곳으로 가지 말고 십자가와 단두대가 있는 곳으로 가거라. 네 마누라가 한사코 말리면 틀림없다. 그 자리로 가거라. 음, 음. 뭐 그런 얘기들입니다. 그런 정신들이 아마 이 안에 담겨 있지 않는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한국교회가 성장하던 그 시기에 성공신학, 번영신학, 교회 성장 지상주의, 물량주의 이런 것들이 판을 치던 복음 아닌 것이 복음을 대체하던 시대가 있었습니다. 교회는 성장되었지만은 지금 우리는 그 후유증을 앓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공공신학, 공적교회를 얘기합니다. 우리 신학자가 아니라서 그 의미를 잘 모르지만은 분명한 우리의 고백 한 가지가 있습니다. 여전도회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총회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한국교회 주인도 하나님이십니다. 이 고백을 우리가 감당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두렵고 떨림으로 한국교회를 어떻게 섬길까 잠이 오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디서 대답을 찾을까 저는 취임식을 양화진에서 했습니다. 순교자들의 선교사님들의 묘지 앞에서 무릎을 꿇고 취임식을 감당했습니다. 그리고 일반 기자들을 모시고 근대 문화는 어떻게 우리에게 오게 되었는가 하고 선교사님들의 발자취를 따라서 여행을 이박 삼일 동안 해보았습니다. 총회장 취임하자마자 전라남도 영광군 야월교회로 달려갔습니다. 육이오 때에 뱃속에 있는 아이 하나까지 한 명도 살지 못하고 순교한 곳입니다. 그곳에서 총회장 기념식수를 했습니다. 무릎을 꿇고 흘러내리는 눈물을 억제할 수가 없었습니다. 근대 문화, 우리 선교사님들의 발자취를 따르면서 새문안교회와 정동감리교회에서 출발을 했습니다. 정동감리교회 파이프 오르겐 송풍실, 두 사람 들어가기가 쉽지 않습니다. 카메라 기자 한 사람과 제가 들어갔더니 먼지가 소복이 쌓여 있습니다. 오랜만에 그 문을 열어주었기 때문입니다. 거기서 유관순은 밤을 지새우면서 거기서 주먹밥을 먹으면서 태극기를 제작합니다. 그리고 등사기로 밤을 새서 손가락이 부러뜨도록 긁고 또 긁어서 독립선언문을 인쇄를 합니다. 그리고 한밤중에 태극기와 독립선언문을 나르던 그곳, 그리고 전주로 달려갔습니다. 전주에서 기전 여자중고등학교가 있는 걸 알았습니다. 기전이 무슨 뜻입니까? 그랬더니 정킨 선교사를 기억하라는 뜻이랍니다. 정킨 선교사는 누구보다도 한국말을 잘하던 선교사였습니다. 그래서 이곳저곳에서 부흥회를 요청을 합니다. 추운 겨울날 폐렴이 걸려서 다시는 움직일 수 없을 때에 선교사님들이 찾아와서 당신이 가야 될 곳은 다음 선교지가 아니라 병원입니다. 그러나 나를 기다리는 한국교회 어린 성도들을 외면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갔다가 돌아오지 못하고 피를 토하고 죽은 사람입니다. 그의 부인이 기전여중고를 세웠던 분입니다. 그리고 그 전에 한국을 한 바퀴 돌고 오면은 어린 아들이 죽어 있습니다.
또 한 바퀴 돌아오면은 핏덩이를 보고 갔는데 또 죽어 있습니다. 제가 그분의 묘지 앞에 있는 손바닥만한 세 개의 돌멩이 밑에 그 묘지 앞에 무릎을 꿇고 통곡을 하니 기자들이 그 장면을 찍어서 보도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암리 삼일운동의 본거지 아닙니까? 열다섯 살 이상 되는 모든 남자들이 한 명도 살아남지 못하고 순교했던 곳입니다. 마지막 스물세 번째 죽은 사람은 남성이 아니라 여성이었습니다. 새댁이었습니다. 남편이 교회 간다고 나가더니 돌아오질 않습니다. 교회에서 연기가 솟구쳐 오릅니다. 새댁이 달려나옵니다. 이놈들아, 내 남편 살려내. 그리고 불길을 향하여 뛰어들려고 합니다. 그때에 일본 헌병들이 이 새댁의 머리채를 휘감아 낚아채서 번쩍 들어 목을 시퍼런 칼로 내리칩니다. 피가 하늘로 솟구치자 두려웠던지 마당에 쓰러뜨려 놓고 집더미를 덮고 그 위에 나뭇가지를 덮어서 불태워 죽인 것이 스물세 번째 순교자였습니다. 이 장면을 보고 스코필드 선교사는 침묵하는 선교사들에게 비겁함을 호통하고 전 세계에 일본의 잔악무도한 이 사실을 보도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역사를 이끌어왔던 많은 일들이 여성 리더십들에 의하여 나라가 지켜지고 한국교회가 지켜지고, 금년은 원산 대부흥 백이십 주년입니다. 원산에서 여성 선교사님들이 한국교회 여성 리더십들을 함께 모이게 해서 기도하던 곳이 원산 대부흥 아니겠습니까? 한국교회 부흥을 이끌어왔던 꺼지지 않는 불을, 꺾이지 않는 그 불길을 이끌어왔던 분들이 한국교회를 지킨 여성들입니다. 오늘 사십 주년, 또 다른 사십 주년을 향하여 큰 걸음을, 당당한 걸음을, 타협하지 않는 길을, 진리의 길을, 한국교회를 부둥켜 안고 살리는 그 길을 걸어가는 멋진 출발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행주산성 밑에 삽니다. 행주치마, 거기에 돌을 날라서 나라를 지킨 분들도 여성 아닙니까? 오늘 이 사십 주년의 한국교회를 다시 일으키는 새로운 이정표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이제는 십자가에 피 흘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교회의 머리가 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독생자까지 아끼지 아니하시며 택한 백성, 택한 백성, 단 한 사람도 버리지 아니하시는 넓은 사랑으로 가득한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한 번도 한국교회 버린 적 없으시고 언제나 고난의 역사 한복판에서 우리를 지키시고 한국교회를 이곳까지 인도하시고 특별히 여성 리더십 또 계속교육원 사십 주년 역사의 자국자국마다 광야에서 말씀하시고 추울 때 불기둥으로 더울 때 구름기둥으로 배고플 때 만나로 그 발이 헤어지지 아니하고 의복이 헤어, 헤어지지 아니하도록 언제나 우리와 동행하셨던 성령님의 감동 감화 교통 충만하신 역사가 이 귀한 여성 사역자들 한국교회 우리 총회 한국교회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 무궁토록 함께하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